어, 다만 한 가지 어, 건강수로 조금 많이 조심은 하시라고는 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특히 물의 기운에 좌지우지되는 이런 나이띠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제 올해가 됐죠.
네.
네, 올해 상반기 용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음, 일단은 우리 용띠분들은 나이대를 굳이 따지지 않고 좀 전체적으로 오늘 먼저 좀 봐드리자고 하면 우두머리 기질들이 좀 많은 분들이에요. 내가 좀 앞장서야 되고, 그리고 이제 특히나 올해 이제 신축년에 우리 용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좀 무탈하게 좀 잘 흘러가실 것 같아요. 뭐 노력한 만큼 성과가 오는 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은 하시고요. 근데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내가 소원하는 바가 있다, 원하는 바가 있다 하시면 이제 용궁이나 불사전에 가서 좀 기도를 드리시면 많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으실 것 같고, 이제 경진생분들은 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나이에 따지지 않고 좀 우두머리 기질이 있는 분들이 많고, 올해 상반기에 들어서서는 어 내가 이제 노력한 만큼 뭐 이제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셨다면 무탈하게 잘 합격들 하실 운이 좀 많이 보여지고, 뭐 군대에 계신다고 하시면 어 이제 좀 크게 뭐 이제 문제 없이 좀 잘 군대 생활도 마치실 수 있겠고, 전반적으로 크게 무슨 변동과 이동은 없을 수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뭐 무진생분들, 다음은 이제 서른네, 음, 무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좀 직장 내에서 크게 이동 변동수도 사실 보이는 게 없고, 어, 다만 한 가지 어, 건강수로 조금 많이 조심은 하시라고는 해요.
네, 서른네 살.
왜냐하면 이분들은 특히 물의 기운에 좌지우지되는 이런 나이띠기 때문에 뭐 술에, 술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피해 건강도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이제 금전운이라고 하면 크게 뭐 투자나 이런 부분들만 하지 않는다고 하시면 어, 구군에 크게 상관없이 내가 노력한 만큼 어, 좀 좋은 성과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 나이대는 마흔여섯의 병진생분들입니다.
음. 음, 병진생분들은 어, 인간의 이동수가 들어오신다고 하세요. 어, 예를 들면 어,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분과 좀 이별을 할 수, 아니면 반대로 혼자 계신다고 하면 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그리고 또 다른 얘기를 또 해보자고 하면 친했던 사이, 뭐 친구 사이가 됐든 형제 사이가 됐든 다툴 수가 있어요. 이분들은 올해 신축년 상반기에 사람의 이동 변동이 급격하게 많이 바뀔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여러 무리에서도 이 친했던 무리들이 바뀌면서 다른 무리들과 친해진다든지 사람이 많이 이동이 되고 바뀌는 수예요.
잘 참고하셔서 좋은 인연들 좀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평생 좀 고력이 많으셨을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우두머리 기질이 있는 데다가 대놓고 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우두머리 기질에 내가 어디가 아프고 힘들어도 선뜻 남에게 손을 내밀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면서 어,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분들이거든요. 근데 올해 수전으로 보자고 하면 어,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어, 노력한 돈은 내가 벌 수 있는 해지만 뭐 투자나 어, 예를 들어서 뭐 주식 투자나 어, 이렇게 근로소득이 아닌 <laughs> 다른 이제 불로소득 쪽에서는 내가 좀 많이 손해볼 수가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좀 지금부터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투자했던 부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잘 좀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건강으로 놓고 보자면 간단하게 뭐 용종이라도 좀 빼고 넘어갈 수, 수술수가 조금 보인다고 하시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칠십 세 임진생 분들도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음, 임진생분들?
네.
임진생분들은 아무래도 좀 연세가 있기 때문에 뭐 건강은 무조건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지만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건강에서 좀 굳이 따지자고 하면 뭐 치매 질환이나 뭐 고혈압이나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고는 해요.
네. 어.
근데 아직도 마음이 어, 열일곱이고 스물일곱인 분들이 조금 많다고 해요. 끼들이 조금 있는 나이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어, 건강관리는 조금 잘 하시면서 그렇게 좀, 어, 여가 생활도 잘 즐기신다고 하면 크게 뭐 안 좋은 일들은 없을 것 같아요. 용띠분들은. 운이 그렇게, 어, 신축년에 충돌되지는 않아요. 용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음. 크게 운이 충돌돼서 뭐가 금전이 나쁘다, 뭐 크게 운이 충돌돼서 몸이 안 좋겠다 그런 말씀은 없으세요.
어.
음.
감사합니다.
안녕.